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월 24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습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는 매우 길한 운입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보름달입니다. 충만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도 있으니 현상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이목을 집중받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할수록 이렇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부족한 능력에 비해 할 일은 많고 욕심도 많아 실수를 저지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그러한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나 곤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어려움이 예상되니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지칠 때는 짝꿍에게 속 시원하게 털어놓아 보세요. 누구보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짝꿍을 믿고 의지한다면 사랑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금전운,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습니다. 하는 일에 비해 소득은 없으나 베푸는 마음으로 정진한다면 결국 원하는 바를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힘든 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황이 불안정해지고 어려워지지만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때를 기다린다면 밝은 날이 점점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납니다. 무작정 밀어붙이기보다는 지혜롭게 대처해야 위기를 모면합니다. 새로운 변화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 많은 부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내서 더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기고 보존하는 데 집중해 주세요. 연애운, 스스로를 지나치게 억압하면 오히려 상황만 나빠질 뿐입니다. 가슴이 이끄는 대로 표현해 보세요. 걱정과는 달리 행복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결실이 늦어져 조급해집니다. 그러나 과정 없이 튼실한 열매를 맺을 수는 없습니다. 이 또한 더 나은 결실을 위한 과정이니 묵묵히 지켜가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용띠분, 리더가 되어 사람들을 인솔하면 좋은 일이 찾아옵니다. 포용력 있는 대인의 자세로 임한다면 목표를 달성하게 되실 겁니다. 연애운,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또 금방 잘 해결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오해를 해결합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인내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상황은 좋으나 의심이 많아 화를 자초합니다. 망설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믿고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 원하는 결과를 이룹니다. 예상보다 더 풍성한 결실을 맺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사람들과 그 행복을 나눈다면 부와 명예가 절로 드높아질 것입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이제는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신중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진실된 태도를 가질수록 길합니다. 함께하는 사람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기쁨을 얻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말띠분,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위기는 모면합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는 불리하니 포기를 하고 다음 차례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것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운, 공경에 빠져 고민하다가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저없이 움직인다면 원하는 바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금전운, 이사, 이직 등의 변화가 있는 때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는 기회나 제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때가 왔으니 주저하지 않고 따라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노력 이상의 결실을 맺습니다. 기쁜 소식이 들려옵니다. 좋은 시기일수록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크게 길한 시기이니 꾸준히 나아간다면 성공할 것입니다. 연애운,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타이밍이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금전운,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독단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해야 할 것이 많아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나 혼자 하기보다는 여럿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특히 아랫사람의 협조를 받아보면 좋습니다. 연애운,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 믿고 따르는 모습입니다. 신뢰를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큰 행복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받는 만큼 베푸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운, 가진 능력은 비범하지만 작은 실수나 결점으로 인해 빛을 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실력을 갈고 닦으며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너무 이상을 꿈꾸기보다는 지금 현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차츰차츰 성장할 것입니다. 연애운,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정신적인 깨달음과 지혜를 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심을 갖고 따른 때입니다. 공적인 만남이라면 명예와 재물이 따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하던 일을 계속하는 편이 좋습니다. 좋은 때를 기다리며 정진하고 공부한다면 노력만큼의 값진 보상을 얻습니다. 연애운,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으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유 없이 상대가 의심스럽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면 보이지 않던 진실한 사랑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금전은 처음에는 많이 곤란합니다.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에 굴하지 않고 더 꿋꿋하게 나아간다면 원하는 바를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돼지띠분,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두르지 않고 실력을 쌓으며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겉으로 보기엔 알콩달콩해 보여도 정작 서로 말 못할 고민으로 속앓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짝꿍과 진실한 대화를 나누는 것은 어떨까요? 금전은 능력은 좋지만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하고 억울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